슬기로운 노년 생활 3대 만성질환 관리 1분 스피치. 안녕하세요. 100세 시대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필수 지식, 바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3대 만성질환 관리법입니다. 이 질환들은 초기 증상이 없어 침묵의 살인자라 불리지만 방치하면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혈압은 혈압이 높아 혈관에 무리를 주는 질환입니다. 싱겁게 드시고 꾸준히 걷기 등 유산소 운동을 하며 금연과 절주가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당뇨병은 혈당이 높아지는 질환인데요. 탄수화물 섭취량을 조절하고 잡곡밥과 채소 위주로 드시는 식단 관리가 핵심입니다. 식후 가벼운 운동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지혈증은 혈관 속에 콜레스테롤 같은 기름때가 쌓이는 것입니다. 기름진 음식과 튀긴 음식을 줄이고 등푸른 생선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질환 모두에 중요한 공통관리법이 있습니다. 바로 의사 처방에 따라 약을 꾸준히 복용하고 정기적으로 병원을 찾아 검진받는 것입니다. 절대 임의로 약을 끊거나 조절하지 마세요. 작은 생활 습관의 변화와 꾸준한 관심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만듭니다.